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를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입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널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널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 주님 오직 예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삼십구 장 칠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칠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그 후에 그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그러할 때 요셉이 그의 일을 하러 그 집에 들어갔더니 그 집 사람들은 하나도 거기에 없었더라.
그 여인이 그의 옷을 잡고 이르되 나와 동침하자. 그러나 요셉이 자기 옷을 그 여인의 손에 버려두고 밖으로 나가매
그 여인이 요셉이 그의 옷을 자기 손에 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감을 보고
그 여인의 집 사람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보라, 주인이 히브리 사람을 우리에게 데려다가 우리를 희롱하게 하는도다. 그가 나와 동침하고자 내게로 들어오므로 내가 크게 소리 질렀더니
그가 나의 소리질러 부름을 듣고 그의 옷을 내게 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갔느니라 하고
그의 옷을 곁에 두고 자기 주인이 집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려
이 말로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데려온 히브리 종이 나를 희롱하려고 내게로 들어왔으므로
내가 소리질러 불렀더니 그가 그의 옷을 내게 버려두고 밖으로 도망하여 나갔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도 새벽기도를 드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과 또 생업의 자리 위에 하나님께 주인 세우시고 다스리시는 동암교회 위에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셉은 형제들 때문에 노예로 팔려갑니다. 그는 애굽 땅에 끌려가서 바로 왕의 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서 노예로 지내게 됩니다. 갑자기 아버지의 품을 떠난 데다가 또 형들이 그를 팔아넘겼으니 그 충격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하지만 요셉은 아버지 집에서 지낼 때처럼 또 보디발의 집에서도 성실하고 또 정직하게 주어진 일을 감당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형통한 자가 되었다고 전합니다. 그의 주인이었던 보디발도 이 사실을 인정합니다. 그래서 그런 요셉에게 가정 총무라는 중책을 맡깁니다. 자신의 모든 소유를 다 요셉에게 맡겨서 운용하도록 했던 거죠. 얼마나 보디발이 요셉을 신뢰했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우리도 이런 삶을 추구해야 됩니다. 환경이 어떻게 변했건 주어진 자리에서 성실하고 또 정직하게 살아가도록 힘써야 됩니다. 요셉이 이런 삶의 모범을 보여줬던 겁니다. 하지만 그런 중에 요셉에게 큰 위기가 찾아오죠. 성경은 요셉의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다는 사실을 전합니다. 이 때문에 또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에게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고 급기야 동침하자고 청하게 이릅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은 너는 나와 동침해야 된다, 이렇게 명령을 한 겁니다. 그녀는 보디발의 아내로서 여주인이었습니다. 따라서 그런 사람이 노예인 요셉에게 동침을 명한 것은 요셉으로서는 적잖은 부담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실 인간적으로 보면 또 이런 기회를 잘 활용해서 여주인에게 환심을 살 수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요셉은 과감하게 여주인의 명령을 거부합니다. 그런 자신이 여주인과 동침할 수 없는 두 가지 이유를 듭니다. 첫째, 나는 주인인 보디발에 대한 신의를 저버릴 수 없다는 겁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즉 내 주인인 보디발이 나를 신뢰해서 집안의 모든 것을 다 맡겼는데 어떻게 내가 주인을 배반하고 당신과 동침할 수 있겠느냐, 이렇게 말했던 거죠. 이처럼 요셉은 주인과의 신의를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가 여주인과 동침할 수 없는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죄를 지을 수 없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며 형통하게 해주시는데 어떻게 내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을 배반할 수 있겠느냐는 겁니다. 이처럼 그는 여주인과 동침하는 것은 인간적인 도리로서도 해서는 안 되는 것이고 또 신앙적으로도 그런 악한 짓을 할 수 없다고 단호하게 선을 그으며 자신의 소신을 밝혔던 겁니다. 야, 이러면 여주인이 말의 뜻을 알아들었어야 되는데 그녀는 이후에도 계속해서 요셉을 유혹하며 동침을 명하곤 했습니다. 그래도 요셉이 허락하지 않자 어느 날 요셉이 집에 혼자 있는 것을 알고는 요셉의 옷을 붙잡고 나와 동침하자고 말합니다. 하지만 요셉은 자기 옷을 그 여자의 손에 버려두고 그대로 집 밖으로 나가버리죠. 이처럼 요셉이 강하게 거부하자 여주인은 크게 자존심이 상하고 맙니다. 그래서 요셉에게 복수하기로 결심하죠. 그녀는 집안의 모든 종들에게 요셉이 자기를 범하려 했다, 이렇게 거짓말했습니다. 그런데 내가 소리를 지르니까 두려워서 도망쳤다고 모함을 했던 겁니다. 남편이 집에 돌아오자 똑같이 거짓말을 했습니다. 자, 이 말을 들은 보디발은 화가 나서 요셉을 감옥에 가둬버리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졸지에 요셉은 이제 노예에서 강간 미수범으로 이렇게 신분이 또 변하고 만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인간적인 신의를 지키고 신앙을 지키려고 한 행동의 결과가 강간 미수범이라는 죄목을 뒤집어 쓰고 감옥에 갇히는 신세로 전락하고야 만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본문에 등장하는 요셉을 통해서 반드시 배워야 할 점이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 신뢰를 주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이게 요셉이 평소 보여준 삶의 일관된 태도였습니다. 그는 주인을 배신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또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비록 이 때문에 오히려 더 어려운 처지에 놓이긴 했지만 그는 이 삶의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자, 그럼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과 사람에게 얼마나 신뢰를 주는 사람입니까? 교회를 섬기다 보면 안타까운 경우를 볼 때가 있습니다. 교회에서 맡겨진 직분을 너무 쉽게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은 교회 일을 단순히 봉사직 정도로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 기분에 내키지 않고 뭔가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면 사역을 내려놓습니다. 이것은 항정직도 예외가 아니에요. 뭔가 마음에 안 들고 자기 뜻이 관철되지 않으면 있잖아요. 직분을 내려놓겠다는 말을 서슴지 않고 하는 사람들도 봤습니다. 이건요, 정말 잘못된 거예요. 그 사람의 신앙이 자라고 성숙해졌다는 증거는 다른 게 아니에요. 얼마나 주어진 직분을 또 그 사역을 묵묵히 잘 감당해 가느냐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믿을 만한 사람이 되느냐는 거예요. 하나님께 신뢰받는 사람, 또 함께 섬기고 일하는 성도들에게 신뢰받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저 사람에게 어떤 일을 맡기면 끝까지 해낼 것이다. 그 자리를 지킬 것이다. 그 믿음을 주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이런 삶의 태도는요, 교회만 아니라 우리 가정과 또 직장과 또 사업체에서도 발휘되어야 해요. 요셉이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삶의 태도 때문에 그는 악한 유혹에 빠지지 않을 수 있었어요. 또 자신의 신앙을 지킬 수 있었던 겁니다. 요셉 때도 그랬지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는 여러 유혹으로 넘쳐납니다. 그러니까 이런 유혹에 빠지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은요, 철저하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단순히 주일에 예배만 드리는 게 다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믿을 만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항상 나와 함께 하시며 하나님께서는 내가 죄 짓는 것을 원치 않으시다는 것을 알고 어떤 경우에도 죄의 유혹에 빠지지 않는 것, 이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성도라면 세상에서도 신뢰를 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성도란 사람이 거짓말하고 사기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런 성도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거죠. 사람들이 볼 때는 열심히 일하는 척하고 또 그렇지 않으면 대충 일하는 게 성도가 살아야 하는 삶의 태도일까요? 성도라면 함께 일하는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는 사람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 사람은 교회를 다니고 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신뢰할 만한 사람이라는 말을 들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사실 이게 최고의 선교죠. 물론 이렇게 산다고 해서 당장 내게 뭐 이익이 있는 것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사실 요셉은 이런 삶을 살아서 더 큰 고난에 직면해 했어요. 우리가 세상에서도 살아보면 알지만 잔머리 굴리고 줄 잘 서고 요령을 잘 피우는 사람이 또 잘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것을 우리가 부정할 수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런 사람들의 인생의 길을 가서는 안 되는 거죠. 또 악한 유혹에 넘어가면 안 되는 겁니다. 성경은 요셉의 이런 행동을 전하기 전에 르우벤과 유다의 삶이 어땠는지를 먼저 보여줍니다. 이 두 사람은 공통점이 있어요. 이들은 모두 요셉이 형제들 손에 죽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이들은 어떻게든 요셉의 생명을 살리려고 했어요. 그래서 르우벤은 어떻게 말합니까? 한 형제인 요셉을 죽이지 말자고 하잖아요. 또 요셉은 혹시 형제들이 요셉을 죽일까 봐 그렇다면 차라리 다른 사람들 요셉을 팔자고 그러잖아요. 어떻게 해서든지 요셉의 생명을 살리려고 했던 모습이거든요. 이것은 참 좋은 모습이에요. 그러나 이런 또 한 가지 공통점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르우벤은 아버지의 첩인 빌하와 동침하고 맙니다. 또 유다는 창녀로 변장한 며느리 다말과 동침하고 말아요. 그러니까 이들은 모두 성적인 충동을 억제하지 못하고 악한 짓을 짓고 말았던 겁니다. 자, 그런데 보십시오. 요셉은 그러지 않았어요. 이처럼 성경은 이런 점에 있어서 르우벤, 유다와 요셉의 삶을 서로 비교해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요셉처럼 살라는 겁니다. 세상에는 많은 유혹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돈의 문제와 성적인 문제가 큰 유혹거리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서 파생된 악들이 얼마나 다양하고 뿌리 깊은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돈과 또 성에 대한 태도만 분명히 갖는다면 많은 유혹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돈과 성에 대해서 여러 차례 경고를 하고 있는 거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믿을 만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믿을 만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또 함께 교회를 섬기는 성도들이 보기에도 신뢰할 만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아, 저 사람은 끝까지 교회를 잘 섬길 것이다. 정말 양심적으로 섬길 것이다. 이처럼 신뢰받는 사람이 되도록 해야 되는 겁니다. 가정에서도 또 직장에서도 신뢰를 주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만 나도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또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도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거죠. 처음에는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엔 하나님이 높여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그렇게 될 때 내 신앙의 양심이 내 가치를 높이게 됩니다. 우리는 거룩한 성도로 부름받았잖아요. 그러니 거룩한 성도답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또 하나님께 칭찬을 받고 또 사람들에게도 인정받는 사람이 되어서 세상에서 선한 영향을 끼치며 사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 허락해 주시고 또 주님의 은혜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한 백성으로 부름받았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거룩한 인생을 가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더 신실하고 진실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는 여러 악들로 넘쳐납니다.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이런 세상에서 우리가 바르고 정직하게 살아갈 수 있는 최고의 길은 하나님을 철저히 경외하는 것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 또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언젠가 선악간에 우리를 심판하신다는 것, 그것을 항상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하는 삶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양심이 어긋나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선으로 악을 이기는 거룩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동암교회를 세워주시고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 성도들이 맡은 직분을 충성되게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 보시기에 믿을 만한 사람이 되도록 성장시켜 주셔서 선한 믿음의 열매를, 또 구원의 열매를, 성령의 열매를 맺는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두가 다 복음 안에서 하나 되고 사랑으로 하나 되어서 주어진 직분을 능력 있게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룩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어려움에 처해 있는 우리 이웃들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긍휼히 주시고 그들의 삶을 치유하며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백혈병으로, 또 위암과 유방암으로, 폐렴과 당뇨로, 심부전증과 또 갑상선으로, 소화장애로, 허리골절로, 소아마비 장애로, 또 뇌질환과 공황장애로, 신경쇠약과 난청으로, 또 중독으로, 불면증과 협심증으로, 만성간염과 포도막염으로, 허리협착증으로, 또 방광염과 신장의 이상으로, 또 콩팥과 십이장 등의 이상으로, 췌장의 이상으로 또 치유받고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또 사고로 인해서 치료받고 있는 우리 성도도 있고, 또 수술 이후에 회복을 바라고 있는 성도의 가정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를 긍휼히 주셔서 삶을 회복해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약해진 마음을 담대함으로 바꿔주셔서 하나님께 소망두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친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병과 집에서 요양 중인 성도들이 있습니다. 예배 자리에 나오고 싶어도 형편상 나오지 못하는 성도들, 그들의 믿음이 약해지지 않도록 늘 지켜주시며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구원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학업과 직장으로, 또 군복무로, 또 사업 등으로 객지에 나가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을 긍휼히 주시옵소서. 그들이 거하는 자리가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복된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자녀 잉태를 바라는 가정이 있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때에 자녀를 출산케 하여 기쁨이 넘치는 복된 가정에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에게 주어지는 자녀들, 그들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친히 다스려 주시옵소서. 그들에게 주신 은사와 달란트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경우에도 악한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 자녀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청년들 취업과 결혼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들의 삶을 주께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나의 영광과 또 믿음의 가정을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친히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결혼 앞둔 가정이 있습니다. 그 가정을 복되게 해주셔서 은혜 중에 결혼을 잘 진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믿음의 가정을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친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사업장과 또 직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친히 책임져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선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교회학교와 구역과 또 자치기관과 또 전도특공대와 기도특공대 또 동암질환센터와 사랑식당 등 운영토로 인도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모든 사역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생육과 번성의 축복이 차고 넘치는 복된 동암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원로목사님과 사모님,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고 평안의 축복을 부어주시며 믿음의 가정으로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장로님, 간수 이사님, 또 권사님과 집사님, 교역자 모두에게 성령 충만 역사를 하여 주시고 주어진 직분의 능력 있게 잘 감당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가족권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신앙의 자리에서 멀어져 있는 우리 가족들이 있다면 그들을 긍휼히 주셔서 다시 믿음을 회복시켜 주시고 다 함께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서 드리는 모든 예배가 성령 충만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모든 성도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케 되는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내일은 주일입니다. 주님, 우리 성도들 예배를 준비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래서 모두가 모여서 하나님을 마음을 다해서 예배할 수 있도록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광주 지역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영적 때 각성운동이 일어나 많은 영혼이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바로 세워지며 또 억압받고 있는 북한 동포들 하루속히 해방과 자유의 기쁨을 맛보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있는 목회자들과 또 선교사들 위해 함께하여 주셔서 그들의 헌신을 통하여서 많은 구원의 열매가 맺어지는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께 의지하오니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이 주님의 때에 주님의 섭리 안에서 응답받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